운전면허 10분 거리에 있는 츠케멘집에 왔어요. 너무 맛있겠다. 너무 배고프고. 이건데 나는 카라이가 있거든. 카라이 치킨. 이거 뭐야?
이게 가라츠케 아니야? 가라코치.
여기에다가 이거 추가하고 싶어.
폭탄이래.
어?
가라니크
아, 기분 좋아졌네.
거기 목장 아이스크림이 엄청 맛있대, 소프트크림.
엄청 좋아.
음. <laughs>
아, 나 목장 가면, 아, 또 오늘 한바탕 뛰어야겠구나 생각했는데 갑자기 아이스크림이란 생각에, 아, 나도 즐길 거리가 있구나.
음. <laughs>
우리는 운전면허 갱신하고 지금 츠케멘 먹으러 왔고, 그 다음에는 목장에 갈 거예요. 목장 가서 유학. 아, 일단 목장 가서 아이스크림으로 정신을 달래야겠어.
ママ、アイスクリームの方が好き。どうしたママ、 할아버지가。
버터 만들기 체험도 있고.
어, 버터 만들래.
아, 그래? 아, 그럴 줄 알았어.
잘 나온다.
おまけひき
이게 350엔이잖아.
음.
がえけん。
싸다.
재밌다.
맛있겠다.
벌써 그런 게 재밌네요.
그러니까.
餃子食べてみるまず。餃子。これを、めっちゃ仕組み。餃子をここにつけて食べるんだって。これもここがパリパリ。
맛있어. 매운 게 맛있어.
좀 오키나와 느낌 난다, 이거.
이거다.
음.
음. 이것도 감칠맛이 있다.
음.
오리지널 맛있네.
고기 맛있지?
よく美味しい。
네.
うん。
이걸로 줘?
아니, 이거 카드 안 돼.
카드로?
할 거야.
ママ見て、ゴキブリ。
이거다.
先に何が出てくる？初めて。
뭐라고 쓴 거야?
トリケラトプス。先に。
아.
はい。見てみて。この牧場で作ったソフトクリームだって。
목장 아이스크림은 엄청 맛있지?
두 입으로 이만큼 가져갔어.
맛있지?
자, 먹어. 여기 들고 먹어.
ねえねえ、このアイス。
처음 봐. 후추 뿌려진 아이스크림.
그리고
パパ、ここ、パパ、
우와, 진짜 맛있어.
うん、こ
오묘해.
あ
맛이 오묘한데.
おいしいおいしい。
아, 이거 조금 카라인데 괜찮아?
やだ。
こっちの方が美味しいね。
맛있야.
이건 こっちだ。
되게 오묘한 맛이다.
そうだよ、これも。
진짜 신선한 맛이 나. 퓨어한 맛이 나. 맛있어.
目アイス食べてからいいはくね。はい、
음.
かた、書きた かった。
왜 얘는 무슨 놀라서 자꾸 글을 쓰려고.
ママ、あとパパ とママがな。
딴판이야 진짜 딴판.
자세히 보면 제일 특이해.
어.
パ パママ。
진짜 외계인 같아 그냥.
誰かがママとパパが貸してって言ったら僕が貸してあげる。
이 마마 일어나요.
いないよ。
후쿠오카에 이런 데가 있는 줄 몰랐네. 너무 좋다. 왔으면 진작에 왔었을 텐데.
네.
今から
가지 달린 거 봐.
何？
오, 나스.
先に馬が登場。
와.
아니,
目が大きい。
우와, かっこいいね。
目が大きいよ、見て。あそこうんこだ。
本当だ。
うん。大きい。
目がかっこいいね。
目 がかっこいい。
냄새 코 맡는 거. 쟤 뭐 하는 거야? 자는 거 아니야?
뭔가 좀 죄책감 느껴가지고 뭔가.
見てて。
와, 얘 예쁘다. 얘 다리랑 그 검은 양인가 보다.
うだ。
지금 チューしてみて、羊さんと。
やるよ。
チューしてみて、羊さんと。
いやいやいや。でも臭い。
多分ヤギはね、夢とし君のことをもっと臭いと思ってるよ。
違うよ。うんこだ、うんこ。
아, 켄키.
왜? 아니, 만지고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니야.
触ってもい
뭐가 아니야?
아니야.
いよ。
얼굴 내밀으라고 애 사주려고 입 벌리라고 있는 거야.
아, 그래? 아니, 만지지 말라고 안 써있는데?
켄키.
아니, 진짜로 만지라고 여기 돼 있는 거잖아.
켄키. 켄키!
아니 왜? 아니, 진짜로.
아니야.
뭐가 아니야?
触ってもいいよ。
왜 만지면 안 돼?
足。ねえ、足。
왜?
만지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왜? 예. 이야, 触ってみて、触ってみて。
やだ、僕アレルギーだ。
응. 아, 触っていいよ、触っていいよ。
안 돼.
ラミー。
제발 만지지 마.
이거 만지러 오는 건데 왜 못 만지고. 触っていいよ、触っていいよ。
만지는 거 아니야.
聞いてる。頑張れ。
아리가또. <laughs>
頑張れ。
간발에.
電車ごっこです。ママの後ろに。
엉덩이 불 날 것 같아. 엉덩이 불 나. 엉덩이. 조심해. <laughs> 야, 아프나, 아프나, 아프나.
面
같다. 이게 더 재밌지?
<laughs>
白い。つなぎよ、早く。つなぎよ。ちっちぽっぽ。ちっちぽっぽ。
あ、かぼちゃね。
근데 검은색은 뭔지 모르겠어. 응?
흑임자.
응? 젤리 같은 게 뭐지?
あ、僕も飲んでみる。夢としくんやぐママ、パパ、夢としくんね。やだ、ゆはくん。違う。
아, 맞아, 맞아.
ママ、パパ、夢としくんよ。
아, 이제 형아도 줘봐. 무슨 맛이야?
お芋の味。これみんなでね、これやろう。
お芋。
ひげおじさんごっこしよう。
아, 하지 마.
3人で。はい。
하지 마.
あ、最後最後最後。
梅としくん。
黒ひげおじいさん。
いや、
<laughs>
아, 그거 하지 마.
次はく。
오빠 물티슈도 없잖아.
はいはい。
하지 마. 그래, 하지 마.
はい、じゃあ、パパと夢としくんだけするよ。うん。うん。
좋아? <laughs> 몽준이 표정 살아있다, 봐봐. <laughs>
サウルスです。
이런 데가 있었구나.
で、ブラキオサウルス。
오늘 <clears throat> 저녁은 간단하게
おお化けだ。
오니기리랑 꼬치 샀어요. 명란 오니기리.
남편이랑 한 개씩 나눠 먹고.
美味しそう。もうやめとしくんとパパが。
はい、皮がいい人。
はい。
あー、ちょっとママの可愛い声がちょっと聞こえてきたので、ママ先にあげます。
<laughs>
あー、こっちも可愛いな。じゃあ、あげちゃおう。はい。
いえ、ママは？
ママは桃と鶏皮。
食べていい？
うん。
どっちが皮？こっち？
응.
これこれは餅。
츠크네.
つくね。
맛있어요?
鉛筆みたい。
맛있다.
음.
응. 오빠한테 꼬치하자고 하면은 항상
음. 음. 아, 내가 직접 낀다고?
직접 만든다고 하니까 말을 못 꺼내겠는 거야. 너무 귀찮아서.
<laughs>
もうちょっと食べる。
왜요?
근데 웬일로 오빠가 슈퍼 거 사자고 해서 나 엄청 좋지.
<laughs> 근데 확실히 직접 자기가 만드는 게 맛있어.
그건 그래.
見ててよ、パパ。うん。
오빠 TV 재밌는 거 없어? 아!
これなんだろう。
너무 재미없는데.
그래? 이런 거 좋아하는데?
아, 키비마루코짱이다.
이게 들고 먹는 거 재밌거든, 꼬치.
호떡도 구워 먹는 중. 호떡호떡.
お菓子食べたい。
뜨거워?
잘 어울려.
맛있어? 호떡호떡 맛이야?
맛있어.